가시에 찔리지 않고는 장미꽃을 모을 수 없다. 필레이의 명언입니다. 그런데 여기 프리미어리그에 장미꽃을 모으다 너무 많이 찔려버린 구단이 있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바로 tottenham 구단입니다. 토트넘에서 야심차게 영입한 히샬리송은 시즌 막바지에도 부진했습니다. tottenham 홋스퍼는 영국 버밍엄에 위치한 빌라 파크에서 열린 2022-2023 시즌 프리미어리그 36라운드에서 아스톤 빌라에 1대2로 패배했습니다. 이로써 토트넘은 7위 아스톤 빌라와 승점이 같아졌지만 득실차를 앞서 6위를 지켰습니다. 손흥민 그리고 해리 케인과 함께 선발 출장한 히샬리송은 이번 경기에서도 부진했습니다. 위협적인 장면조차 만들지 못했는데 시즌이 끝나가는 시점이지만 여전히 팀에서 겉돌고 있는 모습입니다. 경기 후 영국 이브닝 스탠다드는 히샬리송에게 평점 4점을 부여하면서 토트넘이 파이널 서드에서 위협을 하려고 할 때 온사이드를 유지하기 위해서 고군분투했지만 겉도는 모습이었다며 혹평했습니다. 영국 풋볼 런던 또한 히샬리송에게 출전 선수 중 가장 낮은 평점 3점을 부여했는데 이유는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속도감도 좋지 않았고 경기 영향력이 극도로 저조했기 때문입니다. 히샬리송은 이번 시즌을 앞두고 에버턴을 떠나 토트넘으로 이적했습니다. 기본 이적료만 5천만 유로, 한국 돈 722억 원에 달하는 이적으로 tottenham 역대 이적료 2위에 올랐습니다. EPL에서 잔뼈가 굵은 스트라이커라 시너지가 기대됐지만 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리그 25경기를 뛰는 동안 한 골 4도움이 전부고 컵대회에서도 8경기 2골에 그치고 있습니다. 이적료 값을 전혀 못해주고 있는 수준입니다. 히샬리송은 지난 시즌 EPL 강등권에 머물던 에버턴에서 10골을 넣은 적이 있지만 현재로서는 tottenham 역사상 최악의 영입으로 꼽히는 탕기 은돔벨레와 같은 평가를 받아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자금난에 처한 토트넘은 자연스럽게 히샬리송의 매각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때마침 레알 마드리드가 벌써부터 여름 이적 시장을 준비하고 있는데 영입 레이더망에 거물급 선수들을 여러 포함시켰고 그중엔 브라질 대표팀 공격수이자 토트넘에서 뛰는 히샬리송도 있습니다. 영국 매체 더선은 레알 마드리드의 올 여름 영입 명단에 tottenham 공격수 히샬리송이 들어가 있고 자금난에 처한 토트넘은 레알 마드리드가 적절한 이적료를 부른다면 협상에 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카를로 안첼로티 레알 마드리드 감독의 입김이 크게 작용한 것으로 보이는데 그는 에버턴 사령탑으로 있던 시절 히샬리송을 지도한 바 있습니다. 당시 안첼로티는 히샬리송을 에버턴 에이스로 키우며 애정이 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공격수 보강이 필요한 레알 마드리드의 영입 기조와 맞물리며 레알의 히샬리송 영입은 힘을 받고 있습니다. 히샬리송은 지난해 여름 토트넘이 야심차게 데려온 선수입니다. 그의 이적료는 6천만 파운드, 한국 돈 925억 원으로 그동안 주로 가성비 좋은 선수들을 데려왔던 것과 달리 모처럼 큰 돈을 풀었습니다. 몇 시즌째 반복되는 손흥민과 해리케인의 지나친 공격 의존도를 분산시킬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성과는 시원치 않았고 결국 레비 회장은 결단을 내렸습니다. 히샬리송을 1년 만에 판매 리스트에 올린 것인데 영국 매체 팀토크에 따르면 히샬리송이 토트넘을 떠날 가능성은 열려있고 레비 회장은 그의 앞길을 막지 않을 것이며 레알 마드리드와 인터밀란이 히샬리송의 상황을 지켜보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레비 회장은 히샬리송이 보여준 퍼포먼스에 실망했으며 그의 매각이 손실을 입힐 가능성이 높음에도 히샬리송을 판매해 다른 영입에 사용할 계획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히샬리송의 소속팀인 토트넘은 두 경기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유로파와 컨퍼런스의 갈림길에 서 있는데 아스톤 빌라에 지면서 5위가 힘들어졌고 6위 수성 위험해졌습니다. 이제 토트넘은 유로파리그 진출에 모든 것을 걸어야 합니다. 현재 EPL 선두 맨체스터 시티와 맨유가 FA컵 결승에 올라있기 때문에 유로파리그 출전권은 6위 팀으로 승계됐습니다. 맨시티는 이미 최소 2위로 챔피언스리그 출전권을 획득했고 맨유 역시 4위로 챔피언스리그 진출이 유력합니다. 리버풀도 토트넘과 아스톤 빌라에 승점이 앞서 있기 때문에 5위가 유력합니다. 브라이튼도 토트넘과 아스톤 빌라에 넉넉하게 앞서 있기 때문에 6위 이상 확보가 가능합니다. 결국 유로파리그 출전권 한 장과 유로파 컨퍼런스리그 출전권 한 장의 주인은 토트넘과 아스톤 빌라 그리고 브라이튼 가운데 가려집니다. 일단 브라이튼이 남은 경기에서 최선을 다해 승점 쌓기에 성공한다면 유로파리그 출전 가능성이 높습니다. 토트넘이 6위를 차지하려면 남은 두 경기에서 모두 이겨 최대한 승점을 쌓아야만 합니다. 그나마 남은 두 경기 상대가 10위에 있는 브렌트포드와 18위 리즈 유나이티드이긴 하지만 최근 토트넘의 경기력을 본다면 승점 6점을 쌓는다고 보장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토트넘은 남은 경기에서 사활을 걸어야 합니다. 또 토트넘이 아스톤 빌라가 근소한 상황이므로 7위라도 차지하려면 남은 두 경기를 모두 이겨야 합니다. 토트넘이 남은 두 경기를 모두 이기더라도 자력으로 6위를 차지할 수 없기 때문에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에라도 모든 것을 걸어야 합니다. 토트넘이 7위 자격으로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에 나간다면 첫 대회였던 2021-2022 시즌 이후 3시즌 만에 다시 출전하게 됩니다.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는 토트넘의 명성에 미치지 못하는 대회라고는 하지만 토트넘의 현재 상황을 보면 유로파도 감지덕지입니다. 토트넘이 두 경기에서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한다면 2008-2009 시즌 EPL에서 8위에 그치며 유럽 클럽 대항전을 치르지 못한 이후 14년 만에 다시 한번 유럽 클럽 대항전 출전권을 확보하지 못하게 됩니다. 토트넘의 남은 두 경기는 올 시즌 농사를 가늠하는 것 이상으로 다음 시즌의 운명까지 결정짓게 되기에 만약 토트넘이 다음 시즌 유럽 클럽 대항전 출전권을 따내지 못한다면 후폭풍은 당연히 거셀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이번 시즌 토트넘의 전력이 약해질 대로 약해지자 현지에서는 이강인을 영입해야 한다는 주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글로벌 매체 풋볼 팬캐스트는 22세의 이강인은 토트넘 선수단에 장기적으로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며 이번 시즌 폼이 하락한 손흥민의 후계자가 될 가능성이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매체는 이강인이 손흥민과 같은 한국 국적인 것과 함께 그의 절대적인 능력도 높게 평가했습니다. 매체는 이강인이 득점뿐 아니라 찬스 메이킹에도 능하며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 토트넘이 영입할 경우 다니엘 레비 회장의 훌륭한 비즈니스 수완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다니엘 레비 회장도 이강인의 영입에 눈독을 들이고 있어 토트넘과 계속 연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토트넘 팬들은 벌써부터 손흥민과 이강인이 토트넘에서 함께 뛰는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최근 AT 마드리드는 이강인의 몸값이 올라가자 그의 영입을 포기했습니다. 때문에 이강인은 스페인이 아닌 잉글랜드 무대에서 커리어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마르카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이강인과 이적설이 나오자 구단 수뇌부에서는 우리가 그 정도 가격에는 이강인을 원하지 않는다고 강한 불만을 나타냈고 이강인 영입을 위해 투자하겠다는 2천만 유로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금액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그동안 이강인에 대해 가장 적극적인 구단이었습니다. 지난 겨울 이적 시장에서 이강인 영입을 추진했고 최근 불거진 이적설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전면이었습니다. 그런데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원하는 금액은 터무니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강인의 몸값은 1,500만 유로고 추정 이적료는 2천만 유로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아틀레티코는 1,000만 유로 정도의 자금만 준비 중이었습니다. 마르카는 이강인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게 제안을 받았지만 이강인의 이적료가 절반 가격인 1,000만 유로 아래로 형성되어야지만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선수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이강인 영입에 적극적으로 나설 생각이 없는 이유는 최근 프리미어리그 구단들이 이강인에 관심을 보이며 이적료가 상승했고 그 때문에 이강인의 이적료가 높게 평가됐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비싼 이적료 때문에 이강인 영입을 포기한다면 행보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영국 매체들은 이강인 영입을 위해서는 발빠르게 움직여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팀토크는 tottenham이 영입전에 나선 이강인을 위해 즉시 제안을 보내야 한다면서 이강인을 영입하기 위해서는 tottenham이 발빠르게 움직여야 한다고 보도했습니다. 매체는 만약 해리 케인이 tottenham을 떠나면 손흥민은 브라이튼 에이스 에반 퍼거슨 그리고 한국 대표팀 동료 이강인과 함께 새로운 환상적인 트리오를 만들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이강인의 몸값은 단돈 1,700만 유로로 추정되기에 그의 활약을 고려하면 지금 이적 시장에서 아주 싼 가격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강인을 노리는 또 다른 클럽도 등장했습니다. 이탈리아 칼치오 메르카토는 나폴리가 김민재에 이어 이강인을 노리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매체는 나폴리가 김민재 성공 사례를 바탕으로 아시아 선수 영입에 적극적으로 뛰어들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나폴리는 이번 시즌 33년 만에 세리에 A 우승을 차지했으나 당장 다음 시즌 전력을 유지할 수 있을지 미지수입니다. 루치아노 스팔레티 감독을 비롯해 빅터 오시멘과 김민재 등 주축들의 이탈이 유력하기 때문입니다. 이탈리아 매체 풋볼 이탈리아에 따르면 나폴리 스카우트들은 올해 이강인을 계속해서 팔로우했으며 이미 경영진에도 이강인을 영입하는 것에 대해 허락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과연 이강인 선수가 다음 시즌 어떤 팀의 유니폼을 입게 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손흥민 선수가 이강인 선수에게 tottenham으로 오라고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반대로 손흥민 선수가 다른 팀으로 떠나야 합니다. 현실적으로 가장 적합한 팀은 뉴캐슬인데 저의 바람은 뉴캐슬이 이 두 명을 영입해 다음 시즌 우승 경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tottenham은 답답하고 대접도 안 해주는 구단이기에 더 이상 거기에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히샬리송 선수도 기왕 이렇게 된 거 빨리 탈트넘 하시길 바랍니다. tottenham에서 윙어로 뛴다는 것은 자신의 커리어를 갉아먹는 것과 같습니다. 수비적인 전술을 고집해 공격수의 무덤이라고 불리고 있는 상황이기에 히샬리송이 레알로 간다면 다시 살아나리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부디 손흥민 선수와 히샬리송이 탈트넘에 성공해 행복한 축구 인생을 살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페페TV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페페TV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여러분, 행복한 일은 매일 있습니다. 아무도 당신에게 상처 줄 자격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아무렇게나 던지는 말에 상처받지 말고 오늘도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당신에게 잘해주기로 약속해요. 가장 큰 성공은 행복한 당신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감사합니다.